짬짜면이 생긴 유래에 대해서 좀 말씀해.
짬짜면이 90년대 후반 생긴 것 같은데, 손님들이 고민을 할 때 짬뽕을 먹을까 짜장을 먹을까 고민하는 손님을 많이 봤죠. 짬뽕 시켰다가 다시 짜장 시키고, 짜장 시켰다가 다시 짬뽕 시키고 이런 <laughs> 경우가 있었어요. 짜장도 먹고 짬뽕도 먹게 할 수 있는 방법. 처음에는 짜장 조금 짬뽕 조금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는 그릇 하나에 반씩 나누어 가지고 짬뽕 조금 짜장 조금 이렇게 제작을 해가지고 손님들이 만족을 하게끔 만든 유래가 90년대 후반쯤 될 거예요.
짬짜면은 중식의 패러다임을 다시 썼다고 할 정도의 한때 유행을 몰고 왔었는데, 그때 혹시 그릇 생산하신 분 생각은 안 나시죠?
중앙시장 그 기물 그쪽에 주문한 그릇 종류들이 많아가지고 상호도 다 인쇄를 그래서 다 맡겨가지고 하고 했는데 그 가게가 지금 생각 안 나요. 아무튼 뭐 대유행이었죠. 조금 그 구시대 지나간 아이템인데 그렇지만은 앞으로도 또 더 훌륭한 아이템으로 잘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을 거예요. 아마 틀림없이. 중식업계 45년 장사를 한 사람으로서 그런 소명의식은 갖고 있으니 또 한번 조만간에 현실화 시킬 거로 이렇게 생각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